저희가 온 카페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 정모 겸 WAAC 멤버들이랑 생일 파티를 하려고 계룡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빈계산에 왔어요. 날씨 좋다. 대전 가는 버스를 타고 똥 오빠랑 유모언니 선물 바하마 티셔츠 챙겼어요. 아, 유성차 왔다.
짜잔, 짜장과 함께 등장한 쭈삼이랑 우리 주인공은 아니지만 채널, 채널 주인.
써야 돼.
맞아. 자, 안 매콤한 맛이 먼저 나왔어요. 와. 자, 뒤이어 등장한 와사비 크림새우 인원수대로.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누룽지랑? 네.
생긴 건 똑같아. 이게 매운맛이래요, 여러분.
많이 매웠나요?
짠. 자, 이건 유린유. 또 바로 대짜가 나왔습니다. 이게 대짜인데? 안 떠져?
또 맞아 맞아 맞아. 국궁이긴 하네. 통골 탐방 지원센터. 어. 어, 여기 스탬프도 찍을 수 있는데? 오, 통골 만남의 광장. 진짜 국궁 화장실도 있고. 국립공원 박물관도 있어. 그러니까 힐링 코스네, 힐링 코스. 어, 꽃무릇.
뭐야 이거?
빈계산. 아, 다 편의실. 아, 여기서는 웨팅이다. 살짝 널널하네. 여기 영 점 나?
그 다른 길로 온 것 같다.
그치? 나는 이렇게 돌아서 오고 싶었는데.
맞네, 다른 그지?
어.
짜잔. 원래 우리가 오려고 했던 길이 이렇게.
어.
여긴 우리가 온 힘든 길이에요.
이렇게 힘든 길을 같이 와서 너무 좋아. 역시 불복팀 최고다. 함께라면 힘들지 않지.
힘들지 않지.
이거 맞냐고.
와, 길 더 힘들다. 성북동 삼거리. 빈계산 사백. 사백이요.
사백요.
사백이요.
그러니까.
계산 끊어놔야겠다.
산이 어디가 좋을까 하다가 설악산 가자 유명하잖아.
와. 빈계산 정상 사백인데 겁나 힘드네.
됐다. 이거 찍고 있는 거야?
이제 빈계산 정상 사백십사 미터. 그 정상석은 없고 표지목. 그래서 거기서 단체 사진 찍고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여기 view가 너무 예쁘대요. 대박. 대박! 어.
그잖아.
아니 이게 날씨가 한몫하네.
올라 입대하면 올라갈 수 있네.
무등산 근데 가봤는데 별거 없더라.
아, 너 가봤구나.
저 끝에가 개, 어, 그래, 맞네. 저 천왕봉이다, 그거.
어디?
저 군부대 있어가지고 원래 계룡산은 꼭대기가 저거거든?
아, 아, 어, 조심.
철, 철탑 있는데?
아, 진짜?
어.
아, 저게 계룡산이래요, 여러분.
그리고 저기 가운데로 제일 뼈쪽, 저 멀리, 제일 멀리 뼈쪽 튀어나온 데가 이제 뭐 관음봉, 삼불봉 그쪽인 것 같아.
야, 날씨 대박이다. 어, 저거, 저거, 저거. 뼈쪽. 어, 어, 어. 날씨 대박. 아, 날씨 대박이다. 아, 구름 너무 멋있어.
날씨 대박.
자, 케이크가 주인공을 향해 가고 있어요.
일단 모양이 요상해.
우와, 너무 예쁘다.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깜짝 생일 파티 어떠신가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너무 예상도 못 해가지고 진짜.
절, 절대 몰랐을걸? 어, 케이크가 어떻게 사내 케이크가?
아, 절대 몰랐지. 케이크, 케, 내 케이크인지 몰랐지. <laughs> 불북팀 사랑해요.
와!
케이크 맛있다 했는데 이따 가서 먹어야겠다.
엄청 view spot이 있어요, 예쁜. 여기서 사진 찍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야자 매트도 깔려있네, 내리막. 여기는 진짜 좋다, 이쪽 길. 지금 아까 올라온 그 계단 깔딱길 말고 반대길 그 view 좋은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쪽 길 진짜 좋아요. 아, 진짜 좋다. 이쪽으로 오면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 코스가 훨씬 좋아요.
지치셨나요? 유튜브 유튜브.
아니, 괜찮, 괜찮.
나 윤정이 갑자기 웃어.
좋아요.
괜찮은데요?
반대편 오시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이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여기도
길 너무 좋다. 최고네, 이쪽 길. 이쪽 길로 무조건 와야 돼.
여기 보세요, 여러분.
안녕. 아, 다 왔다, 도착. 오, 신발털이.
오.
편한데 보통 에어건 많잖아, 그지? 맞아.
끝. 하산 완료. 다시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탐방로 정비 공사 중이구나. 더 좋아질 건가 보네. 아, 그러네.
아, 원래 우리가 가려고 했던 코스는 여기서 시작해요. 자,
미사일 발사.
와, 음수대 사용 누르면 와!
오메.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와! 그리고 이거 음용수 적합 판정을 받아서 마실 수 있는 물이라고 합니다.
과학적으로 버튼을 눌렀더니 물이 나온 거잖아.
이제 내려와서 카페로 가는 중입니다. 저희가 온 카페는 공간테리라는 카페인데 여기는 호떡집이고 저기가 카페인가 봐요. 이 층에 자리를 잡았답니다. 외부로 나가는 자리도 있어요. 오, 채석이 있는데 여기 예약이 있나 봐요. 그런가 봐.
공순당이 뭐야?
그게 뭐야?
감자탕. 우와. 와, 소맥 제조하는 혹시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저는 진지하게 아니면
오, 대박. 수박호가 쏘는 건 줄. <laughs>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입이 너무 귀엽다.
눈을 그려줘. 어, 오, 잘하는데?
오 뭐야? 오, 나쁘지 않아. 왕눈이잖아. 케이크 아트. 오. 오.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I felt a bit of bad, but I came back. There's stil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crack. There's still a bit of good, so good. And I know just what to say. And I know just what to do.